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오늘 고영이 전일 대비해서 십사 퍼센트 올라서 상승했고 주가가 드디어 이만 원을 돌파해서 이만 천오십 원에 끝났습니다. 어제도 큰 상승이 나왔지만 아쉽게 이렇게 긴 윗꼬리를 만들면서 다 밀렸어요. 하지만 오늘 시작하자마자부터 갭상승이 나오면서 이렇게 장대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결국에 어제 긴 윗꼬리는 세력들이 개미들을 떨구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그리고 오늘 갭상승으로 출발시키면서 완전히 개인들이 따라붙지 못하도록 완전히 떨궈버렸습니다. 지금 고영을 보시면 세력들이 엄청나게 치밀하게 작전을 세우고 주가를 올리고 있어요. 웬만해서는 개인들이 절대로 따라 붙을 수가 없도록 중간중간에 주가를 흔들어대면서 주가 관리를 철저하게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많은 분들이 과연 고영 어디까지 올라갈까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왜 이런 상승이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오늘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왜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우리가 고영을 어디까지 끌고 갈 것인가, 목표가를 어디까지 봐야 될 것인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고영이 상승하고 있는 정확한 이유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언론에서 나오는 거로는 하이닉스가 실적을 발표했는데 흑자가 나왔다. 그래서 오늘 반도체 섹터들 좋다. 그냥 이렇게 보도하고 있는데 물론 이것도 맞기는 맞죠. 하지만 이와 관련해서 고영에게는 특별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고영의 주가가 오늘 다른 반도체주들에 비해서 훨씬 더 큰 상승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고영의 상승 원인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볼게요. 우선 차트부터 보시면요. 만 원부터 이만 원까지 주가가 저점 대비해서 두 배가량 상승해 있습니다. 하지만 보시면요. 일 차적으로 매집이 이루어졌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매집을 뜻하는데 매집을 하고 주가를 상승을 시키다가 갑자기 이렇게 장대 음봉을 뽑아버립니다. 이러면 놀라서 개인들이 반등할 때 팔겠죠. 그 물량들을 자기들이 싹 다 담았어요. 그리고 또다시 주가를 완만하게 빼더니 추가적으로 물량을 담았고 그 다음부터 또다시 갭상승을 시키면서 주가를 단숨에 만 이천 원에서 만 팔천 원까지 급등을 시킵니다. 그러면 개인들은 절대 살 수가 없어요. 따라 붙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도 바로 급등시키는 것이 아니라 아래꼬리, 윗꼬리 계속해서 만들고요. 심지어 연속 음봉으로 주가를 다 빼고 이십일선까지도 이탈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 주식은 다 끝났다라는 인식을 준 다음에 거기서 자기들이 본격적으로 또 쓸어 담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올리는데 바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긴 윗꼬리를 만들면서 한 번 더 개미들을 털고 자기들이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상태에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온 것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완전히 물량을 장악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세력들도 이번에 완전히 작정을 하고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어디까지 올릴 것인가, 이 부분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제이의 제주반도체가 될 것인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녹색 화살표를 이용해서 매수 타점을 포착하고요. 이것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추천주들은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 내역 잠시만 공개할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고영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우선 오늘 상승 원인은 하이닉스 실적 발표로 볼 수 있겠죠. 하이닉스가 지난 사 분기에 흑자로 돌아섰고요. 그리고 올해 에이치비엠 쓰리 생산 능력을 두 배 확대하고 디디알 파이브 등 고성능 고용량 제품을 꾸준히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부분이 첫 번째 상승 원인이고요. 두 번째 원인은 세계적인 반도체 장비 기업 네덜란드의 에이에스엠엘이 실적을 발표했는데 역시 이번에도 역대급 실적이 나왔습니다. 지난 사 분기 실적이 삼 분기 실적보다 세 배나 늘었다고 합니다. 엄청난 증가죠. 그래서 어저께 에이에스엠엘이 미국 시장에서 칠 퍼센트 상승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놓고 봤을 때 반도체 시장이 분명히 살아나는구나, 반도체 업황이 회복되는구나를 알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그러면 왜 반도체 종목들 굉장히 많은데 오늘 고영이 이렇게 왜 이렇게 큰 상승을 보여주었느냐는 거예요. 그것도 거래량도 엄청나게 많이 터졌습니다. 왜 사람들이 고영을 주목했을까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왜 고영인가? 우선 차트를 놓고 봐도 주가가 신고가예요. 신고가라는 것은 현재 고영을 들고 있는 모든 주주가 다 수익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매도 세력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신고가 종목만 골라해서 매매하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신고가 종목들은 매수세가 강하게 붙습니다. 그래서 오늘 분봉을 보시면 갭상승으로 시작했고요. 군데군데 이렇게 양봉들이 연속해서 나와요. 조금이라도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면 대기 매수세가 달라붙으면서 주가를 계속해서 상승을 시키는 겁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중요한 원인이 있습니다. 왜 오늘 고영이 이렇게 큰 상승을 보여주었을까? 고영이 주력으로 하는 사업은 쓰리디 검사 장비 제조입니다. 검사 장비, 반도체와 가전제품에 들어가는 대상물에 대해서 검사를 진행하는데 최근에 트렌드도 그렇고 오늘 하이닉스가 밝힌 대로 앞으로 on-device 에이아이 그리고 에이치비엠 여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서 생산도 따라서 늘어나겠죠. 그 뜻은 생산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앞으로 검사량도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검사 장비를 제조하는 고영에게 직접적으로 수혜가 있겠죠. 그래서 사실은 고영은 on-device 에이아이 그리고 에이치비엠에 숨어있는 수혜주입니다. 정말 숨어있는 수혜주예요. 여태까지는 on-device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제주반도체 그리고 에이치비엠과 관련해서 한미반도체가 올랐지만 검사 장비를 제조하고 있는 고영 역시 앞으로 큰 수혜가 기대가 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최근에 대규모 언어 모델 엘엘엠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이와 관련한 고성능 반도체 이름이 좀 어려운데요. 씨오더블유오에스, 씨오더블유에스, Chip on Wafer on Substrate라는 이 패키징에 있어서도 수혜를 고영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글로벌 고객사를 확보했어요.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반도체의 종류가 늘어날수록 어쨌든 간에 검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 고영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작년 십이월 달부터 on-device 에이아이, 저전력 반도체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일 차적으로 상승이 나왔고요. 이제는 on-device 에이아이와 에이치비엠 두 가지가 함께 엮이면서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거예요. 수혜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다. on-device 에이아이와 에이치비엠. 특히 오늘 하이닉스가 밝힌 것처럼 반도체 업황 이십사 년 올해뿐만이 아니라 내년 이십오 년까지도 좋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종목들은요, 지금 단기적으로 접근할 것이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접근하면서 수익을 극대화를 하셔야 돼요. 단타할 때가 아닙니다. 저가에 매수하셔가지고 중장기로 끝까지 보셔야 되는 종목이에요. 최소 올해 이십사 년 상반기까지는 보셔야 됩니다. 최소. 그래서 일 차 상승, 이 차 상승이 나왔다고 해서 서둘러 팔지 마시고요. 일단 갈 때까지 가보자. 반도체 업황이 이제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상승 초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직 피크도 안 왔고 이제 막 좋아지고 있는 시점이니까 끝까지 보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영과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나오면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고영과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 투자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이 손실 다 복구할 수 있도록 제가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신청해주고 계세요. 저희 직원들이 한 번씩 전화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전화 응대 잘 부탁을 드리고요. 나도 이 무료 추천주 받아서 엄청난 손실들 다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